귤몽이가 나를 좋아하면서 그런 거구나. 응. 응. 삐요 거의 리틀 보이 피해야 된다고요. 왜 제가 리틀 보이예요? 저 여잔데요? 저 little girl이에요. Little boy가 뭐야? 아니 근데 리틀 보이가 <laughs> 아니 리틀 보이가 뭐 폭탄이 나오는데요?
님들 데려가셈. 환불 안되고요. 교환 안되니까 꼭 책임지고 데려가셈.
아니요, 환불됩니다. 교환됩니다. 언제든 써주세요. 감사합니다. 저것 때문에 2타 전에 끝나. 왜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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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구나. 엄청 위험한 물건이구나. 근데 제가 왜 이거 갖다 한 거임? 뭐임? 이게 무슨 의미? 나 날아가면 반 세상 없앤다는 거임? 삐오는 리틀이 아닌데? 그것도 무슨 의미? 딱 말해라. 그것도 무슨 의미냐? 삐오 누구보다 작은데 무슨 소리죠? 삐오가 키가 작죠? 얼굴이 작죠? 얼굴이 아주 조각만 하죠. 거의 소멸 직전이잖아요. 맞죠? 언제 소멸하심? 네, 소멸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소멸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서 방송할게요. 여기 책상 위에 올라가서 방송할게요. 안녕하세요.
왜 안 찾아주는데? 아, 소멸한다길래 다른 방송 찾고 있었지. 진짜 살면서 이렇게 진심이었던 적 없는데 역가 뭐지? 진짜? 저 믿어도 돼요? 저 길몽이 이제 믿어도 돼요? 휴, 좋았다, 길벙크. 뭐냐 그거? 너네끼리 좀 짜고 있는 거지? 어릴 때 좋아하는 애 괴롭히는 그런 거임. 그렇게 말하면 내가 넘어갈 줄 알아? 어? 내가 그렇게 쉬운 여자인 줄 알아? 길몽이가 나를 좋아하면서 그런 거구나. 이하고 넘어가야겠다 할 줄 알겠냐고. 아, 죄송 죄송. 오늘따라 어려운. 오늘 어려운 여자 한다. 수고. 뽀뽀 좀 해봐라. 내가 뽀뽀 해달라고 하면 해주는 사람인 줄 아세요? 좀 통기고 싶네요. 한 번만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미워요. 여러분 미우셈. <laughs> 여러분 미우셈요.